자, 오늘도 십 분 레슨 굉장히 빨리 끝낼게요. 제목에서 보셨듯이 어, 오늘은 암스윙, 바디 스윙. 근데 암스윙, 바디 스윙 뭐 많죠? 프로들 레슨을 보면은 그런 식으로 이제 요즘에 옛날에는 무조건 바디 스윙이었는데 요새는 암스윙도 많이 이제 하고 팔을 잘 휘둘러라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사람도 많아졌는데, 과연 암스윙이랑 바디 스윙을 어떻게 구분 짓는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또 레슨을 볼 때 나눌, 나눠, 나누어서 그런 것들을 개념을 정확하게 알려주는 레슨은 저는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제가 한번 해볼게요. 바디 스윙은 그냥 정말 바디로 와서 바디로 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칠 거고, 그러면 바디 스윙을 여러분들 다 알 거고 팔을 안 쓰면 되니까 뭐 몸만 잘 돌리면 되니까. 근데 암 스윙을 여러분들은 그냥 이 상태에서 팔을 이렇게 팔을 잘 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단순하게 팔을 잘 쓰는 게 암 스윙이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암스윙과 바디 스윙을 실제로 정확하게 구분을 지을 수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어떤, 자기는 어떤 스윙을 하는지, 나는 바디 스윙을 하는지, 나는 암스윙을 하는지, 그리고 또 골프는 무조건 이게 맞다, 요게 맞다가 아닌 자기가 부족한 부분을 항상 채워 나가야 되거든요. 자기는 너무 바디 스윙만 하고 팔을 못 쓴다 그러면 암스윙을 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자기는 너무 팔만 쓴다, 몸을 못 쓴다 그러면 이제 바디 스윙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 구분 짓는 걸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방금 이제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은 또 생각을 하는 게 모든 프로들은 전부 다 바디 스윙만 한다고 생각을 하겠죠. 팔, 암스윙은 결국 팔이 리드를 하는 스윙, 팔이 리드를 하는 스윙, 바디 스윙은 바디가 리드를 하는 스윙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프로들, 특히 세계 레벨의 프로들은 전부 다 일단은 바디가 위주인 스윙을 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거를 구분 지을 수 있어야 돼요. 이 선수는 과연 팔이 위주인 스윙인가, 암스윙인가, 바디 스윙인가. 근데 타이거 우즈는 전형, 타이거 우즈는 안 봐도 전형적으로 정말 그냥 테이크백처럼 테이크백 할 때부터 바디가 움직이고 바디로 치는 스윙이거든요. 뭐 바디로 와서 코킹해서 이런 식으로. 근데 그렇게 따졌을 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세계적인 레벨은 전부 다 바디 스윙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잘 보세요. 뭐 차세대 뭐 스윙으로 따졌을 때 최강은 누굽니까? 로리 맥길로이죠, 그죠? 어제 아쉽게 퍼팅이 안 들어서 <laughs> 유에스 오픈 우승을 못했던데, 예. 로리 맥길로이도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테이크백을 무조건 바디로 올라가서 바디로 와서 바디를 리드를 하면서 뭐 팔을 쓰더라도 바디가 위주인데 팔을 조금 쓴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겠죠. 그게 전부 다 교과서로, 교과서로 계속 세뇌받고 고정관념을 못 벗어나서 그래요. 로리는 팔이 위주인, 팔을 활용을 해서 몸을 도와주는 암스윙 형태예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판단을 하느냐? 로리의 특징적인 동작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동작이 저한테도 나와요. 저는 팔이 위주인, 팔이 먼저 위주인 스윙이거든요. 근데 바디 스윙을 못하는 건 아닙니다. 그 특징적인 동작이 뭐냐면은, 바디 스윙은 여기 어깨 라인 있죠. 테이크 백 스윙.
어드레스 때부터 테이크백을 할 때 이 어깨 라인과 머리 라인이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여기 삼각형이 그대로 옵니다. 여기 위에 상체, 특히 어깨 라인, 머리가 전혀 안 변해요. 타이거 우즈 슬로모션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대로 가죠. 근데 팔이 위주인 사람은 이렇게 가면 굉장히 불편해요. 그래서 처음에 어떤 동작을 하냐면 어깨가 축 늘어져 있는 어깨가 약간 올라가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백스윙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상식으로 생각했을 때 전부 다 어깨를 쭉 늘어뜨린 상태에서 몸통이 이렇게 테이크백을 리드를 해야 되는데, 그리고 특히 세계적으로 스윙이 제일 좋다는 로리 맥길로이가 무슨 뭐 교과서대로 이렇게 몸통으로 이렇게 안 하고 무슨 어깨가 이렇게 올라서 이렇게 가느냐, 너 무슨 소리냐 하겠지만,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아까 말한 교과서대로 생각을 하고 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의 몸을 이렇게 분석을 할 수 있, 물론 제 분석이 다 맞다 틀렸다, 무조건 제가 맞다 이런 건 아닙니다. 제 나름 분석을 하고 또 여러분들은 제 분석을 통해서 실제 이런 선수의 스윙을 보고 아, 자기 스스로도 분석, 분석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저는 그런 이제 힌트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보세요. 로리는 특징적인 동작이 뭐냐면은 백스윙 하기 전에 여기서 머리가 살짝 떨어지면서 승모근이 위로 올라가요. 이렇게 지금 올라가죠. 승모근이 머리가 살짝 떨어지면서, 물론 백스윙 할 때 몸 높이도 약간 높아지니까 승모근이 올라가는 게 두드러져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머리가 약간 떨어지면서 이런 식으로 승모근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약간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왼쪽 어깨가 특히 약간 올라가서 백스윙에 갑니다. 이게 왜 그런 것 같아요? 암, 팔이 위주, 특히 백스윙을 할 때 팔이 위주인 선수들의 특징이에요. 저도 팔이 위주고. 그래서 로리 맥길로의 스윙을 보면은 승모근이 살짝 올라가죠. 그죠? 그럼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어, 거북이가 이 목을 순간적으로 안으로 숨긴다는 느낌, 이런 식으로 올라가요. 바디 스윙은 어깨가 쭉 완전히 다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간다라고 생각하면, 암스윙을 하는 사람 특징은 살짝 거북이가 목을 몸으로 숨기듯이 숨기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요. 이게 왜 그런 것 같아요? 자, 그거를 뭐 길게 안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보고 판단을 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특히 암스윙을 하는지 바디 스윙을 하는지 자기 스스로 체크를 하는 방법은, 암스윙은 이 도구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건네는 걸 일단은 팔로 건네는 거. 특히 손이나 팔이 아닌 이 어깨, 어깨가 팔을 이렇게 흔들흔들, 뭐 그네를 요새 뭐 그네 태운다 많이 하죠, 많이 하죠. 그러면 어깨가 그네 줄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그네처럼 태우는 게 일로 건너가고, 이런 식으로 팔이 위주, 암이 위주인 스윙에서 휘두르고 휘두르면 몸이 돈다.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암스윙이거든요. 그리고 바디 스윙은, 그래서 이 암스윙은 이 도구가 항상 내 몸을 지나쳐야 돼요. 같이 따라다니면 안 됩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또 저한테 개인 레슨 한 분 오신 분이 제 영상을 보고 요즘엔 또 프로들이 이제 암스윙 팔을 휘둘러라 강요 많이 하니까, 음, 강조를 많이 해요. 강요가 아니라 강조를 많이 하니까 자기는 팔을 많이 쓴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리고 스윙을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팔을 전혀 안 쓰고 정말 몸만 써요. 몸으로 이렇게 공을 쳐서 거리도 안 나가지고 제가 거리가 안 나는 거는 팔을 전혀 안 써서 그래요 라고 제가 얘기하니까 자기는 팔을 엄청 쓴대요. 제 영상을 보고. 근데 자기는 이 암스윙은 특징적인 뭐냐면 팔은 여러분들이 잘 쓴다라고 착각을 해요. 왜냐면은 팔을 실제로 쓴다, 잘 쓴다라는 거는 아까 말한 몸 대비 팔이 옆으로 잘 빠져나가야 돼요. 몸 대비 팔이 빠져나갔다가 돌아와서 또 바로 빠져나갈 수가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팔을 쓴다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착각인 이유 자체가 여러분들은 내가 팔을 쓴다라고 해도 팔이 움직이죠. 그죠? 제 팔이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죠? 이러면 팔을 잘 쓴다라고 착각을 합니다. 이게 아니에요. 팔은 가만히 있지만 몸이 이동을 하면 팔이 여기서 여기로 오니까 나는 팔을 썼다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이건 아닙니다. 팔은 내 몸의 중간에 있잖아요. 중간에. 이게 무슨 팔을 쓰는 겁니까? 그러니까 자기는 팔을 실제로 이렇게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그냥 몸통만 돌리는데 내 팔도 같이 움직이니까 팔을 잘 쓴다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아, 절대 암스윙은 이렇게 가는 게 아닙니다. 암, 아닙니다. 암스윙은 바디, 몸에서 팔이 통과를 먼저 해야 돼요. 벗어났다가 통과, 벗어났다가. 실제로 바디 스윙은 그냥 딱 꼽아놓고, 명치에 딱 꼽아놓고 몸만 돌려서 이렇게 치면 바디 스윙. 암 스윙은 몸은 그대로 있고 내가 아까 말한 내 암, 팔, 팔이 내 몸을 벗어났다가 다시 돌아오자마자 다시 이쪽으로 벗어나면 이거는 암 스윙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한 자기는 어떤 스윙을 하는지 보면은 내가 몸을 돌려서 공을 치는 게 편한가, 몸을 안 돌려도 팔이 내 몸을 통과를 하는 게 편한가, 여기서 암스윙과 바디 스윙을 자기가 어떤 스윙을 하는지도 볼 수 있어요. 그래, 마지막으로 로리가 왜 아까 승모근이 올라가냐면 처음에 어드레스 할 때는 여러분들이 어드레스를 딱 하는 순간 이 헤드가 땅을 약간 누르고 있죠. 그죠? 이게 붕 뜨게, 뭐 물론 선수들 중에 여기서 붕 띄워놓고 이렇게 백스윙을 하는 사람들인데 대부분은 그냥 여러분들 어드레스를 하면 약간 어깨를 쑥 떨어뜨리면서 이 헤드가 땅을 약간 누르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잘 보세요. 땅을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어깨를 쭉 늘린 상태에서 몸, 바디, 바디가 백스윙을 주도로, 주도로 하면은 그냥 슥 가요. 여기서 약간 이제 저항감이 느껴지지만 그걸 약간 뽑아내면서 갑니다. 요게 그럴 힘이 있어요. 근데 암스윙은 이 상태에서 팔만 뽑아내려면 굉장히 이게 불편합니다. 팔이 굉장히 밑으로 이렇게 어깨를 내리고 공간이 좁기 때문에 팔만 뽑아내려면 잘 안 뽑아내져요. 그래서 암스윙을 하는 사람들은 축 내려져 있는 이 암을 약간 공간을 만들어야 뽑기가 쉬워요. 그래서 눈곱만큼 승모근이 약간 올라가야 올라가야 여기 팔을 휘두르는 게 쉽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팔, 도구, 특히 도구를 뒀을 때 쭉 내려놓고 여기서 이렇게 팔을 휘두르는 게 쉽냐, 팔을 약간 들어놓고 이렇게 하는 게 쉽냐, 해보시면 압니다. 그래서 로리가 승모근이 약간 올라가는 게 자기는 팔이 먼저 가고 백스윙을 해야 편한데 팔이 먼저 가려고 하니까 팔이 너무 낮아지고 너무 이, 이렇게 이제 공간이 안 나오니까 팔의 공간을 약간 만들면서 이런 식으로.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물론 저는 몸통 스윙을 못하는 건 아니에요. 몸통 스윙은 그냥 여러분들 중에 그 땅에 있는 헤드를 질질 끌면서 올라가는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은 몸으로 이렇게 뽑아내려고 하니까 질질 끌면서 올라가서 몸통을 이렇게 치는 사람이에요. 근데 아까 말한 저도 못 치는 건 아닙니다. 몸통 스윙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냥 질질 끌면서 올라가서 팔은 어깨는 쭉 늘어뜨린 상태에서 질질 올라가서 그대로 몸으로 치면 됩니다. 근데 아까 말한 암스윙은 몸에서 팔이 벗어나야 돼요. 벗어나야 돼요. 절대 몸이랑 팔이랑 같이 가면 안 됩니다. 근데 벗어나려는데 공간이 좁고 팔을 너무 누르고 있다. 어깨가 너무 쭉 처져 있다. 그러면 이게 잘 안 뽑히니까 살짝 들어줘야 이게 그네, 그네를 태우는 게 쉬우니까 살짝 들어주면서 그네를 태우면서 이게 팔이 먼저 가고 몸이 따라가고, 이 상태에서도 몸을 먼저 돌리는 게 아닌 팔이 와서 팔이 나가면서 몸이 따라가는 스윙이 이게 암스윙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피니시의 크기로 봤을 때는 바디 스윙을 하는 사람들보다 암 스윙을 하는 사람들이 피니시가 더 커요. 로리 맥길로이랑 타이거 우즈를 비교하면, 물론 타이거 우즈도 피니시가 완벽한 피니시지만 로리 맥길로의 피니시와 타이거 우즈의 피니시를 비교를 하면 훨씬 타이거 우즈, 뭐 로리 맥길로이 좀 더 멋있잖아요. 그거는 아까 말한 바디 스윙은 정말 바디만으로 스윙을 하고 바디만으로 피니시를 가니까 요 정도의 이 손부터 머리 공간이 한 요 정도 나옵니다. 근데 암 스윙은 내 팔을 미리 길게 좁은, 좁, 좁은 상태에서 그대로 바디로 치는 게 아닌 내 팔을 미리 길게 만들어 놓고 팔이 위주로 다니니까 바디보다 훨씬 더 이 도구가 다니는 게 훨씬 더 커져요. 생각해 보세요. 이 상태에서 손을, 한 손을 놓더라도 바디로 움직이면 이런 식으로 갑니다. 요만큼밖에 못 가요. 팔을 안 쓰니까. 근데 바디는 가만히 두고 팔로만 가면 얼마나 커져요. 이 상태에서 피니쉬로 간다. 이만큼까지 넓어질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 또 마찬가지. 여러분들이 스윙을 했을 때 뭔가 스윙이 굉장히 좁다. 뭐 스윙 아크도 안 나온다. 이 상태에서 뭔가 피니쉬도 이렇게 좁다. 그거는 전부 다 여러분들이 바디 스윙을 하고 암을 못 써서 그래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한테는 암 스윙이 좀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 암 스윙, 팔을 몸에서 벗어나고 통과시키고 이런, 이런 식의 스윙을 못하기 때문에 무조건 백스윙을 하면 몸통이 오른쪽으로 갔다가 다시 다운스윙 임팩하면서 피니시는 몸통이 왼쪽으로 가니까 몸을 중간에 두고 이런 식으로 칠 줄을 몰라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암스윙이 필요합니다. 근데 그래서 요즘에 이제 레슨에서 팔을 휘둘러라, 팔을 휘둘러라는 소리를 많이 하지만 실제로 팔을 휘두르는 방법 자체를 제대로 정확하게 안 알려주는 거예요. 전부 다 바디 스윙, 몸통이 간다는 전제하에 팔을 휘두르라고 하니까 몸통이랑 저 같이 간데 이 상태에서 팔만 막 휘둘러, 이렇게 휘두르려고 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암스윙은 몸에서 팔이 벗어나기를 반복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보세요. 건네보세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한 번도 못 느껴본 스윙 아크라는 게, 큰 아크라는 게 느껴질 거예요. 그리고 헤드가 더 잘 느껴집니다. 그리고 헤드를 던지는 것도 잘 느껴지죠. 그래서 바디 스윙과 암스윙 그렇게 구분을 하고, 백스윙 시작할 때 질질 끌면서 가는 게 편한가, 아니면은 이게 공간이 안 나오니까 살짝 승목을 들고 팔이 먼저 가서 따라가는 게 편한가, 그걸로 구분을 하고, 그 다음에 아까 말한 여러분들은 암스윙이 부족을 하니까 먼저 뭘 하냐면 백스윙 할 때 그냥 요 상태에서 몸을 그대로 두고 팔을 바깥으로 내 몸을 벗어나게 만드세요. 따라가면 안 됩니다. 몸이.
벗어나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바로 건네줄 때 치고 몸이 따라가는 게 아닌 그냥 여기서 바로 이쪽으로 벗어나는 거예요. 벗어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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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어나고. 그래서 이렇게 치면은 벗어나고 벗어나고 공 나가잖아요. 그죠? 요런 느낌으로 양손을 잡고 스윙을 해도 이 삼각형이 몸과 같이 간다는 게 아닌 몸을 벗어나는 거예요. 벗어나는. 그래서 암스윙을 강조하고 팔을 휘두르는 걸 강조하는 뭐 마이크 벤더, 팔을 굉장히 많이 강조하죠. 그래서 암스윙은 몸을 벗어나야 되기 때문에 마이크 벤더의 레슨이나 마이크 벤더를 따라하는 우리나라에서 프로들의 레슨을 보면 요걸 많이 시키는 거예요. 이걸 많이 시키는 거예요. 근데 이걸 시키면서도 제대로 정확하게 하는 건 안 알려주죠. 이걸 되려면은 팔이 몸에서 벗어났다가 여기서 임팩 이후에도 팔이, 팔이 내 몸을 벗어나면서 이렇게 올라가야 몸이 뒤늦게 따라가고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안 알려주니까 여러분들은 팔을 움직이는 게 아까 말한 처음에 말한 몸통이 움직이면 팔이 가는 거를 팔이 움직인다고 착각하니까 암스윙이 기반인 마이크 벤더의 레슨을 봐도 몸으로 와서 몸으로 치면서 몸으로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혀 엉뚱한 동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암스윙은 이 도구가 몸을 벗어났다가 반대로도 벗어날 수 있는 능력. 그럼 마이크 벤더는 요거예요. 몸을 가만히 두고 벗어났다가 벗어나면서 이거를 위로 이렇게 올리면 돼요. 그러면은 등을 지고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렇게 아까 제일 처음 말한 자기가 부족한 거를 항상 보충하면서 운동은 늘어야 돼요. 무조건 암스윙이 맞다, 무조건 바디스윙이 맞다가 아닙니다. 타이거 우즈는 뭐 전설이긴 하지만 타이거 우즈가 지금 시대에 태어났으면 또 로리 맥길로이와 쌍벽을 이루면서 어, 로리 맥길로이가 더 뛰어난 선수가 될 수도 있겠죠. 뭐 그때보다 훨씬 더 선수층이 컸으니까. 결국에는 타이거 우즈가 더 낫냐, 로리 맥길로이가 더 낫냐가 아닌 그냥 자기만의 방식을 찾은 사람들이 세계 레벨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타이거 우즈한테 그럼 팔만 쳐봐라, 팔로만 암스윙만 해봐라. 그럼 타이거 우즈 못 치겠습니까? 로리 맥길로이한테 승모근 올리지 말고 바디로만 쳐봐라. 못 하겠습니까? 안 하면 뭐 잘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기한테 부족한 건지 뭔지를 바디 스윙과 암스윙을 이렇게 이제 번갈아 가면서 해보면서 바디 스윙은 잘 되는데 암 스윙이 통과하는 건 안 된다. 그러면 암 스윙을 연습하세요. 그래야지 이 채가 잘 다니고 몸을 통과를 하는 느낌을 납니다. 근데 또 팔은 잘 통과를 하는데 몸을 돌리는 게 안 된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이제 팔을 몸에 꽉 이렇게 쪼은 상태에서 몸으로 이렇게 치는 연습을 해야겠죠. 그래서 자기가 뭐가 부족한지를 알고, 그리고 특히 암스윙과 바디 스윙의 개념을 정확하게 알아야지 자기가 어떤 연습을 해야 되는지도, 그리고 레슨에서 그 구분 짓는 암스윙과 바디스윙의 레슨도 정확하게 이해가 갑니다. 그래서 요걸 통해서 내가 요 상태에서, 그러니까 바디 스윙은 요 상태에서 방향을 그냥 몸통으로 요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요렇게. 그리고 암스윙은 어 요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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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 손으로 가르치는 통과. 아시겠죠? 그래서 요걸 통해서 암스윙과 바디스윙, 그리고 자신의 부족한 것들을 연습하고 발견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암스윙이 편한데 그렇다고 바디스윙을 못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둘 다 할 수 있어야 자기가 자기의 장점이 뭔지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